안녕하세요. 옥주당 서종윤입니다.
신병과 무병으로 왜 힘들고 괴로워하나요?
그거 정말 힘들죠. 신병, 무병, 그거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릅니다. 여기에서 제 경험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이 길 가기 전에 제가 7,200만 원치 지점장이 되기 위해서, 지점 오픈해 나가기 위해서 1년에 7,200만 원치 굿을 했는데, 그리고 저는 저 위에 언니가 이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이에요. 무당이니까 한 집안에서 두 명 무당을 안 내려고, 우리 언니가 내 무당 안 만들려고 무진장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 마지막에 내가 우리 언니한테 굿을 하는데, 저 무룡산 당에서 굿을 하는데 중간에 제자 만든다고 신 만든다고 들어오더라고요. 신을 만든다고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얼마 안 있으니까 어떤 도사 한 분이 찾아와가 선몽을 받았다. 우리나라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무당이 태어난다고 해서 여기를 찾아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, 아, 나는 아니니까, 나 아니다, 나 아니고 저기 통도사에 한 사람 기도하고 있으니까 거기 내가 소개해 줄게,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, 나도 모르게 그 통도사에 가서 자부 자부 내 자부야, 미안하고 면목 없지만 나는 니를 못 낳는다. 그게 제가 첫 말문이었어요. 그리고 그러고 나서 제가 잠도 못 자, 먹지도 못해. 가슴에서는 훨훨훨 불이 타는데요. 그 사이다 1.8리터짜리 있죠. 그 1.8리터짜리 그 사이다만 하루에 6병씩 마시더라고요. 그때 정말 힘들었습니다. 그러면서 사람들은 나한테 미쳤다 했을 거야. 왜냐하면 찬송가밖에 안 불렸어요. 신도 올 때 어떤 식으로 오느냐 하면 그 제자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옵니다. 제가 기독교 출신이라 했죠. 그러다 보니까 찬송가만 부르고 있는 거예요.
내일 일은 난 몰라요. 하루하루 살아요. 주님 예수 가신 거길 찬양하며 갑니다. 전 이렇게 하면서 정말 못 먹으니까 살은 살대로 속속속 빠지고, 잠을 못 자니까 눈은 이딴만큼 커지고, 그때 제 몸무게가 46kg. 그렇게 하면서 저절로 손님이 들어오고 저절로 손님이 들어오고 손님 점사 보면서, 그러면서 또 집안에 이 오죽 답답해서 이 길을 갔겠어요. 집안에 우리 아들내미 사고 나서 사고 나서 수술 들어가서 깨어날 때 엄마 엄마 하면서 소리 지르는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 애들 아빠 안 된다고 연락이 왔어. 응? 당뇨 뭐 몇 가지 올라가서 안 된다 하면서 그때 나는 부인을 하더라고요. 자식이 그거 해도 애들 아빠가 안 된다 해도 나는 이 길을 부인을 했어. 부인을 하고 그걸 했는데 진짜 그 신병, 우리 애들 아빠가 소위 말하는 신병을 앓았어요. 신병을 앓았는데 우리 애들 아빠, 우리 그 시댁 집안의 천주교 집안이거든요. 이걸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거였어. 그런데 안 받아주고 있으니까 가정도 치고 금전도 치고 애도 치고 몸도 치고 애들 아빠도 치고 내 몸도 치고, 그렇게 해서 저는 저절로 말문터서 지금 이 길을 이렇게 가고 있는데, 제가 신을 받고 나서 정말로 좋았던 거는, 왜 우리가 가장 궁극적인 목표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금전이 없으면 참 힘들어요. 그런데 이 금전에 있어서 밀어였는데, 응? 와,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진짜 이게 장난이 아니야. 와, 한 달에 4,900에서 5천만 원을 밀어였는데, 쉼없이 밀어였는데, 문 열고 이렇게 문 열고 나가면 CEO들 14명이 쫙 앉아있어. CEO들만, 사장들만. 그렇게 해서 솔직히 신에서 돈맛을 보게 하더라고요. 신맛을. 저는 그때 선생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. 선생이 있나, 우선생이 있나, 신엄마가 있나, 옥수도 갈 줄 몰랐거든.
그런데 신에서 훤히 보여주면서 어떻게 딱 들어와서 어떻게 해라, 따라 해라, 어떻게 해라 이렇게 하면서 다 가르쳐 주가면서 그렇게 이 길을 가게끔 열더라고요. 그래 저는 햇말이 있어요. 제가 그 무당으로 가면서 가기 전에는 주여 왜 그 지점장이 하고 싶었어. 지점 오픈해가 나가는 게 내 목표라서 그걸 하기 위해서 저는 7,200만 원치 굿을 했어. 그런데 안 되더라는 거예요. 결국 나는 신이 오더라는 거예요. 맨날 박정희 대통령이 문을 열고 들어와. 박정희 대통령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까만 구두가 반딱반딱하고 머리가 기름을 발라 탁 넘기가 와이사스가 포연하냐 해가지고 맨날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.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 집에 들어가가 내가 천도 복숭아를 3개를 갖고 나오고, 응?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제가 총 2발 맞아가 죽은지 어찌 알았겠어요. 그걸 보여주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도 저는 그걸 거부를 했어요. 그걸 거부를 하고 했는데 지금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많은 사람들이 어쩌면 신병을 앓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빨리, 사실 그것 또한 아픈 거잖아요. 병원 가도 백명도 없고, 그럼 얼른 이런 곳 찾아서 내가 진짜 이 길을 가야 되는 건지 안 가도 되고 있는 건지 진단해 보시는 것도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희망의 전도사가 되고 싶은 옥주당 서종연이었습니다.